조용히 안 해. 나는 물근육이야. 건들지 마. 나 물근육.
저는 왜 생겼어요?
이따 나중에 말해.
Fuck you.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좋았어.
계속 팔 힘을 키워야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 퉁퉁이 잘한다.
네.
내릴 때도 천천히 조심히. 빨리 내려가 얼굴 찌면 큰일 난다.
얼굴 찌면 죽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
아니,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무게 쳐갖고 할 때는 큰일 나.
아따.
힘 들어가지? 오케이. 그렇게 오기가 있어야 돼, 오기가.
아, 재밌냐? 영상 보니까 재밌냐? 응? 알고 있어, 너의 마음.
밑가슴, 밑에 가슴 운동인데. 밑에 가슴 운동.
근데
그럼 이제 좀 더 이거 안쪽 가슴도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있어. 그 두 개 아령 두 개 하고 쫙 벌려갖고 쫙 몸, 쫙 몸 얘가 보이죠, 봐봐요. 쫙 뭐 보이시죠? 그리고 보이지, 이제.
근데 운동하니까 배가 고파요.
한번 나 먹자. 야, 너 몸이 그냥 휘어있네.
그지? 몸이 틀어져 있어, 아가. 이렇게 봐봐, 자세히 보면 오른쪽 올라가고 왼쪽으로 내려가 있어. 그 척추가 틀어져 있어서 그래, 지금. 너 삐딱하니 책상에 앉아있지, 너.
네.
그러니까 그래, 항상.
아니, 이렇게 있는 거 불편한데요.
아니, 바른 자세를 해야 몸이 발라지. 봐봐. 이게 몸이 틀어졌기 때문에 틀어서 운동을 해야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스트레칭하고 몸을 반드시 만들어야지. 틀어져 있어, 아가. 네 몸이 지금.
지금은요.
네가 반드더니 하려고 해야 반드죠 몸이. 자세를 바르게 해야 돼 항상. 그렇지. 계속. 왜?
와, 손에 갑자기 떨려요.
그러니까 이제 근육이 이제 힘이 드니까 떨리지 당연히. 그렇지. 발을 떨리는 게 정상이야. 발을 떨리는 게 정상이라고. 손이 떨리는 것이 정상이야. 아가. 손이 떨리는 게 정상이야. 손이 떨리는 게 정상이야. 아가. 발을 떨리 힘이 쫙 빠져야 돼. 드디어 네가 이제 운동을 하는 맛을 느끼게 돼 있어. 그렇지. 발을 떨려야 돼. 손에 힘이 하나도 없이.
아이스크림.
어?
선생님 이거 너무 아파요.
뭐야? 이거 가슴 운동이 됐으니까 가슴 근육이 커지니까 가슴이 아픈 거야.
네.
어? 나는 얼마나 아플 거냐? 엄청 아프도 참아야지. 그래서 고통을 즐기는 자. 고자야, 고자. 왜 웃어? 고통을 즐기는 자라니까.
고자.
그렇지.
관절.
수현이가 고자지 또.
바로.
쭉 뻗어. 이거 안쪽에다 넣고 이렇게 넣어갖고 쭉 뻗어갖고 쭉 올려 이렇게. 그렇지. 더 내려. 팔꿈치 내려가야지. 지렛대 역할을 하면 안 되지.
어?
그렇지. 올려. 그렇지.
뭡니까,
아.
올려. 그렇지. 이를 안 다물고. 그렇지. 네 자신과 싸움에 네 자신. 남들은 할 수 없다 하지만 넌 할 수 있어. 한 개 더. 한 개 더. 그러다 보면 이제 한 개 더 할 때마다 네 자신과 싸우면 이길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그럴 때는 욕 한번 날려주면 개빡쳐가지고 한글아 다섯 밖에 못하냐? 그거 하면 이제 개빡쳐가지고 진짜 10개 더해.
쪼까. 난 그딴 거 보기.
뭔가 4차원적.
격격하나다.
그렇지. 몸 반동이야. 손만 움직여. 손. 손을 쭉 뻗어. 땅까지 딱 단다 맘먹고. 그렇지. 올려.
아!
그렇지. 그게 한 개야.
아! 아!
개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개 한 개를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니까. 그렇지. 이리 앙 다물고.
몇 킬로예요?
너 할 수 있어. 그거 빵키로, 빵키로. 빵키로라 생각하고 하라고. 빵키로.
적어도 7킬로 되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
5킬로 된 것 같아, 5킬로.
뭘 5kg요. 빵키로라고 생각하고 하라고 해야 되거든.
왜 뒤로 숫자가 적혀있는데.
Attention.
내가 빵이랑 빵인 줄 알고 해.
네.
나중에 이제 그런 무게는 가볍게 들 거 아니야.
Attention.
우와, 잠깐.
애들이 왔나? 애들이 왔나?
2세트 남았어.
애들이 왔나?
아.
애들이 왔나?
드디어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았어요.
왜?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애들이
그렇지. 그렇지. 한 개 더. 한 개 더. 그렇지.
제맛이야시.
손 쭉 안 뻗어. 어디서 이런 그렇지.
아!
그렇지. 그 고통이 즐거운 거야. 고통. 네 근육이 잘 먹고 있어 지금.
힘들어요, 형.
이거는 고죽인데요.
어.
어?
고추.
아니, 근육이 잘 먹고 있다고. 한 개 네 근육이 지금.
고먹인데 그냥 이거.
아이, 잘 먹고 있어.
스야시야시.
잘 먹고 있어요 근육이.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근육이.
어? 뭐?
지금 근육 너무 아파요, 여기가.
원래 가슴 운동했으니까 가슴이 아파야 정상이에요. 근육 안 아프고 커지는 거 있다냐. 근육 세포가 실가 생겼는데 그게 찢어져갖고 거기 땜빵 하면서 좀 커지고 커지고 커지는 거야.
당황해요.
어?
아니.
벤치프레스 다 썼으면 동현이는 제자리 놔두고.
냉, 냉.
오케이? 대답도 잘해 동현이.
그냥 저 대답 잘해요.
진짜? 말 대꾸 말고, 말 대꾸 말고.
네. 네.
눈으로 물음표 말을 하니까.
형도 운동하셔야죠.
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재현이 형 숨쉬기 운동 하시고 계셔요.
<laughs> 숨쉬기 운동이나 하세요.
숨쉬기 운동이 운동이에요.
아, 진짜 계속 아령이 있어, 요새.
아, 형 아령하고 있어요?
어, 네가 여기 두고 간 거 쌤 무게 안 뜨길래 가지고.
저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유연.